정부 정책과 부동산 시장의 변화, 중년의 현명한 대응 전략. 일부. 정부 정책과 부동산 시장의 변화, 중년의 관심사. 나이가 들어가면서 중년의 우리는 삶의 많은 변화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은퇴 후의 삶, 즉 노년에 대한 준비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경제적인 안정은 물론 품위 있는 삶과 사회적인 활동을 이어가기 위한 든든한 기반이 바로 자산 관리입니다. 이러한 자산 관리에서 부동산은 우리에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정부가 발표하는 다양한 정책에 따라 크게 출렁이곤 합니다. 규제 완화, 청약제도 변경, 그리고 특정 지역의 재건축 활성화 정책 등은 우리의 주거 환경은 물론 노후 자산의 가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젊은 시절에는 단순히 내 집 마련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왔다면 중년이 되면서는 다가올 노년의 삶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어떤 주거 공간에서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더욱 깊어집니다. 자녀들의 주거 안정 문제나 상속 계획까지 고려하게 되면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삶과 직결되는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정책의 변화는 때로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현명한 대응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대출 규제를 완화하거나 세금을 줄여주는 규제 완화 정책을 발표하면 주택 구매 심리가 살아나면서 시장의 활기가 돌 수 있습니다. 반대로 투기를 막기 위해 규제를 강화하면 시장이 위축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청약제도 변경은 새로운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바꾸고 이는 곧 우리의 내 집 마련 전략이나 자녀들의 주거 계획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수도권 재건축 활성화 정책은 노후 아파트의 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주거 공간을 창출하는 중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결론적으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중년의 삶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이는 단순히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안정적인 자산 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필수적인 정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정부 정책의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거 및 자산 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은 우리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하고 그 가치를 충분히 활용하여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 해설, 규제 완화 및 청약제도 변경, 부동산 시장 영향과 기회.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발표하는 규제 완화와 청약제도 변경은 시장의 흐름을 바꾸고 우리의 주거 및 자산 계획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가지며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규제 완화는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대한 각종 제한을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주로 시장의 활성화를 유도하고 주택 거래를 촉진하며 건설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됩니다. 대표적으로 대출 한도를 늘려주거나 분양권이나 입주권의 전매 제한 기간을 줄여주는 정책이 있습니다. 이러한 완화는 주택 구매 여력을 높이고 시장의 유동성을 증가시켜 주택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청약제도 변경은 새로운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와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주로 무주택자나 실수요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거나 특정 계층에 대한 배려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가점제 개편을 통해 무주택 기간이나 부양가족 수에 따른 점수 산정 방식이 바뀌거나 신혼부부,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등을 위한 특별 공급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청약통장의 종류나 가입 조건 등이 변경되기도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녀의 내 집 마련 지원이나 자신의 주거 계획을 세울 때 이러한 청약제도 변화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러한 규제 완화와 청약제도 변경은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여 주택 가격 상승을 유도하거나 거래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과열된 투기를 유발하거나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정책 변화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재정 상황과 노후 계획에 맞춰 현명하게 대응함으로써 기회를 포착하고 위험을 줄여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부 해설, 부동산 세금 변화, 양도세, 종부세, 취득세, 중년의 자산관리 핵심. 정부가 발표하는 부동산 세금 변화는 우리의 주거 환경은 물론 노후 자산의 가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취득세의 변화는 중년의 자산관리 전략에 매우 중요한 요소이므로 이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현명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첫째, 양도소득세 변화는 주택 매도 시 우리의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주택자에게 부과되던 중과세율이 완화되거나 비과세 요건이 변경되는 정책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일정 기간 보유한 주택에 대한 양도세 감면 혜택이 확대되거나 일시적 이주택자 비과세 요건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주택 매도 시기를 결정할 때 이러한 양도소득세 변화를 면밀히 검토하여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고 실질적인 매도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종합부동산세 변화는 주택 보유에 따른 부담에 영향을 미칩니다. 종합부동산세는 고가주택이나 다주택자에게 부과되는 세금으로 과세 기준 금액이나 세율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공시가격 현실화율 조정, 세대별 합산 방식 변경, 세부담 상한 조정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여러 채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거나 고가 주택에 거주하고 있다면 종합부동산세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증여를 고려하거나 공동명의 전환 등 다양한 보유 전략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취득세 변화는 주택 구매 시 초기 비용에 영향을 미칩니다. 주택 구매 시 부과되는 취득세율이 다주택자에게 중과되거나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게 감면 혜택이 주어지는 정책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새로운 주택을 구매하거나 자녀의 주택 구매를 지원할 때 이러한 취득세 변화를 고려하여 매수 시점이나 명의분산 등 효율적인 구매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취득세 부담은 주택 구매 결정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부동산 세금 변화는 상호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자산 포트폴리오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도세, 종부세, 취득세 변화를 개별적으로 보기보다는 종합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자산 관리 전략을 조정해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 세무사, 부동산 전문가 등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불확실성을 줄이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절세 효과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세금 변화에 대한 이해를 통해 노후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자녀에게 효율적으로 승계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정부의 부동산 세금 변화는 중년의 자산 관리 전략에 핵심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취득세의 변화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현명한 매도, 보유, 매수 전략을 수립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종합적으로 대응함으로써 우리의 노후 자산을 더욱 든든하게 지켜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수도권 재건축 활성화 정책은 노후 아파트의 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주거 공간을 창출하는 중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특히 수도권에 거주하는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정책이 우리의 주거 환경은 물론 노후 자산의 가치에도 미칠 영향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거지 선택을 넘어 미래를 위한 현명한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재건축 활성화 정책은 주로 노후 아파트의 재건축 사업을 더 쉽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도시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주택 공급을 확대하며 건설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됩니다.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안전진단 규제 완화, 용적률 상향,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재건축 사업의 사업성을 높여 조합원들의 부담을 줄이고 투자를 유도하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첫째, 안전진단 규제 완화는 재건축 사업의 첫 관문인 안전진단 통과를 더 용이하게 만듭니다. 과거에는 안전진단 기준이 매우 엄격하여 노후 아파트라도 재건축 추진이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규제가 완화되면 더 많은 노후 아파트 단지가 재건축 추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재건축 사업의 속도를 높이고 잠재적인 재건축 단지의 수를 늘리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신이 거주하는 아파트나 투자하려는 아파트가 안전진단 규제 완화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초기 단계의 단지는 위험이 따르지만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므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둘째, 용적률 상향은 대지 면적 대비 건축할 수 있는 연면적의 비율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용적률이 상향되면 재건축을 통해 더 많은 세대를 지을 수 있게 되어 사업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늘어나면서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을 줄이고 사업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재건축 사업의 매력을 높이고 투자자들의 관심을 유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중년의 우리는 투자 가치가 높은 재건축 단지를 선별할 때 용적률 상향 가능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용적률이 높을수록 조합원들의 이익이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단지의 규모나 주변 환경, 건설사의 브랜드 가치 등도 사업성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는 재건축 사업으로 발생하는 개발 이익 중 일부를 국가가 환수하는 제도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이 제도는 과거 조합원들의 수익성을 떨어뜨려 재건축 사업의 발목을 잡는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따라서 이 제도가 완화되면 조합원들의 수익성이 개선되어 재건축 사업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환수율 조정, 면제 기준 상향 등 다양한 방식으로 완화될 수 있으며 이는 재건축 단지의 투자 가치를 높이는 직접적인 요인이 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재건축 투자를 고려할 때 이러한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여부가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수도권 재건축 활성화 정책들은 노후 아파트 단지의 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주거 공간을 창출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새롭게 지어지는 아파트는 노년층의 신체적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설계와 최신 커뮤니티 시설을 갖출 가능성이 높으므로 실거주 만족도 또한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재건축 사업이 활성화되면 건설 경기 부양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특정 지역의 주택 가격 상승을 부추기거나 투기 수요를 자극할 수도 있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정책의 긍정적 측면과 잠재적 위험을 모두 고려하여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정부의 수도권 재건축 활성화 정책은 노후 아파트의 변신과 함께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안전진단 규제 완화, 용적률 상향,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등 변화하는 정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자신의 재정 상황과 노후 계획에 맞춰 현명하게 대응함으로써 기회를 포착하고 우리의 주거 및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를 넘어 미래의 삶을 위한 중요한 주거 전략의 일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 부 해설, 정책 변화에 대한 중년의 현명한 대응 전략. 정부가 발표하는 부동산 정책 변화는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중년의 우리는 이에 대해 현명하게 대응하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단순히 정책 발표에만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노후와 자산 관리를 위한 최적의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불려나가는 핵심적인 지혜가 됩니다. 첫째, 지속적인 정보 습득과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부동산 정책은 시장 상황과 정부의 기조에 따라 수시로 변화합니다. 따라서 관련 뉴스, 정부 발표 자료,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 분석 등을 꾸준히 확인하고 변화하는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맹목적으로 소문에 휘둘리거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의존하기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학습을 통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안목을 키우고 현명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경제신문 구독, 부동산 관련 서적 탐독, 온라인 강의 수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지식을 넓혀야 합니다. 둘째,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부동산 정책, 특히 세금이나 재건축 관련 법규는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전문가, 세무사, 법률 전문가 등 관련 분야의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 매도 시 양도세 절세 방안, 다주택자 종부세 부담 완화 전략, 재건축 투자 시 발생할 수 있는 법률적 문제 등에 대해 구체적인 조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예상치 못한 위험을 줄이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지혜가 더욱 중요합니다. 셋째, 투자 목표와 개인의 상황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정책 변화에 따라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무조건적인 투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목표, 실거주, 노후 자금 마련, 자녀 증여 등과 위험 감수 수준, 재정 상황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노후에 거주할 집이라면 접근성, 편의성, 노년층 맞춤형 설계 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균형 잡힌 투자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넷째, 분산 투자를 통한 위험 관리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변동성이 크므로 모든 자산을 부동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금, 적금 등 안전 자산뿐만 아니라 주식, 펀드, 채권 등 투자 자산에도 관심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시장 변화에도 우리의 자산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시에는 지역별, 유형별 분산을 통해 특정 지역이나 상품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위험 관리를 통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야 합니다. 다섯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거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현재의 정책 변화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십 년, 이십 년 후의 노년 삶을 고려한 장기적인 주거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층 맞춤형 주택 설계, 커뮤니티와 서비스가 결합된 주거 형태, 혹은 고령자용 임대주택 등 미래 주거 트렌드를 미리 파악하고 우리의 계획에 반영해야 합니다. 자녀 세대와의 주거 연계성, 의료 및 돌봄 서비스 접근성 등 노년기의 필요를 미리 예측하여 주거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년 삶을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향후 주택의 가치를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부 정책 변화에 대한 중년의 현명한 대응 전략은 정보 습득, 전문가 활용, 목표 설정, 분산 투자, 그리고 장기적인 주거 계획 수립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불확실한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노후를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육 부 해설, 미래 주거와 자산 관리를 위한 지혜로운 접근. 인구 고령화 시대의 중년은 단순히 정부 정책 변화에 대응하는 것을 넘어 미래 주거와 자산 관리를 위한 지혜로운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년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가 주체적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준비할 때 진정한 삶의 만족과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삶의 질을 최우선으로 하는 주거 선택입니다. 더 이상 단순히 재산 증식만을 위한 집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 행복, 그리고 사회적 관계에